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침에 잠에서 깰 때 그날이 그저 또 하나의 하루일 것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평범하고 예측 가능한 하루, 큰 변화 없이 지나가는 하루입니다. 일상은 반복되고 약속들은 쌓이며 삶은 거의 자동적인 속도로 흘러갑니다. 그러나 역사 속에 기록된 어느 하루는 결코 평범하지도 예측 가능하지도 그 어떤 날과도 같지 않다는 사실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성경이 하나의 특별한 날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달력에 기록된 그 날은 단 한 번만 일어나며 모든 것을 바꾸게 될 날입니다. 그 날은 인간의 결정이나 정부, 경제체제, 과학적 예측에 의해 좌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반드시 도래할 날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서 사도는 그 날에 대해 직접적으로 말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단지 상징적이거나 영적인 사건으로만 묘사하지 않고 실제적이고 역사적이며 눈으로 볼 수 있는 사건으로 설명합니다. 지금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날에는 눈으로 보이게 될 순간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 순간을 종종 그 날이라고 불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충격의 날이 될 것이고 다른 이들에게는 깊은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늦은 각성이 될 것이며 또 다른 이들에게는 평생 기다려온 소망의 성취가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에서는 주 예수께서 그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나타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묘사는 그리스도의 다음 오심이 결코 조용하거나 은밀하지 않을 것임을 보여줍니다. 겸손 가운데 태어나셨던 첫 번째 오심과 달리 성경은 그분이 영광과 권세와 능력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을 가르칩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 재림이 인격적인 사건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영적 영향이나 종교적 개념이 아닙니다. 사람들 가운데서 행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바로 그 예수께서 눈에 보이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천사들은 제자들에게 그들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본 바로 그 예수께서 같은 방식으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약속은 분명한 기대를 세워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재하신 것이 아니라 잠시 가려져 계실 뿐입니다. 오늘날 믿음은 보지 않고 걸어갑니다. 베드로전서 1장에서는 우리가 그분을 보지 못했음에도 그리스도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아직 완전히 나타나지 않은 약속들을 신뢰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믿음의 시간과 계시의 시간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신뢰를 통해 이루어지지만 그날에는 직접 보는 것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날 보이지 않는 것이 그때에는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성경은 이 순간을 묘사하기 위해 강렬한 이미지들을 사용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번개처럼 하늘을 가로질러 오시며 영광과 위엄에 둘러싸여 나타나신다고 말합니다. 아무것도 숨겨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간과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삶도 이 사건에서 제외되지 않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에는 모든 눈이 그분을 보게 될 것이며 그분을 거부했던 자들까지도 보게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 사건이 어떤 특정한 집단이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보편적이며 피할 수 없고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 날이 단지 미래의 한 날짜가 아니라 영원한 분기점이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그것은 기회의 시간을 결과의 시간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선택의 시간을 결과의 시간과 구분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는 멀게 느껴지거나 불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삶의 연약함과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는지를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이 약속은 전혀 다른 무게로 다가옵니다. 성경은 역사가 의미 없는 반복 속에서 움직이지 않는다고 보여줍니다. 역사는 결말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정의와 회복, 그리고 온전한 진리를 가져오실 날을 향해 나아갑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 날을 무시한다고 해서 그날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고 가르쳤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사람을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남겨둘 뿐입니다. 문제는 그날 자체가 아니라 그날이 올 때 준비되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지금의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어 놓습니다. 만약 그러한 날이 존재한다면 오늘의 선택들은 영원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는지, 무엇을 믿는지, 누구를 신뢰하는지가 훨씬 더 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것은 두려움의 문제가 아니라 자각의 문제입니다. 추측의 문제가 아니라 준비의 문제입니다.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만약 이 날이 실제라면 그것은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 무엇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이러한 묵상이 이미 당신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는 이 콘텐츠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연구들을 계속 보기 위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결코 무시될 수 없다고 이해한다면 댓글에 나는 깨어 있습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빌리 그레이엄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무엇보다도 계시의 날이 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지금은 가려져 있는 것이 그날에는 분명하고 의심의 여지 없이 드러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의심도 다른 해석도 상충되는 설명도 없을 것입니다. 현실은 있는 그대로 나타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에서는 주 예수께서 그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나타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타나다라는 표현은 덮여 있던 것이 이제 베일이 벗겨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는 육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알려지고 성경을 통해 선포되며 영적으로 경험됩니다. 그러나 그날에는 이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이 겸손 가운데 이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분은 소박한 환경에서 태어나셨고 많은 사람들에게 거부당하셨으며 범죄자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오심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익명성도, 조용한 거절도, 멸시도 없을 것입니다. 영광과 권세와 온전한 나타남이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에는 모든 눈이 그분을 보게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누구도 제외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합니다. 이 약속을 무시하거나 거부하거나 조롱했던 사람들조차도 현실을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계시는 선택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것이 예수께서 부활 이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지 않으신 이유를 설명해 준다고 자주 강조했습니다. 그분은 믿음을 세우기 위해 정해진 때에 선택된 증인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완전한 나타남은 불신의 여지가 더 이상 없게 될 그 미래의 날을 위해 남겨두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천사들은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과 같은 방식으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은 영광에 둘러싸여 승천하시는 그분을 보았고 그 동일한 영광이 재림 때에도 그분을 동반할 것입니다. 이는 눈에 보이고 실제적이며 역사적인 사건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경은 또한 이 순간을 묘사하기 위해 강렬한 이미지들을 사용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께서는 자신의 오심이 동쪽에서 나서 서쪽까지 비추는 번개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신속함과 명확함 그리고 강력한 충격을 전달합니다. 누구도 알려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모두가 알게 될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 날이 믿음만이 유일한 기초였던 시대를 마감하게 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믿을지 말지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그날에는 믿음이 시각으로 바뀔 것입니다. 지금은 개인적인 결정에 따라 받아들이거나 거부하는 것이 그때에는 객관적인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 개념은 현재의 삶을 이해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는 날이 있다면 지금만을 위해 사는 것은 제한된 관점입니다. 오늘의 선택들은 미래의 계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에서 바울은 주께서 어둠 속에 숨겨진 것들을 밝히 드러내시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겉으로 드러난 행동들만이 아니라 내면의 동기와 의도, 그리고 우선순위까지도 드러나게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러한 계시가 단지 두려운 것으로만 보아서는 안 되고 정의로운 것으로 보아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침묵 속에서 살며 인정받지 못한 불의와 오해, 그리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 날은 또한 진리와 회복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이 계시는 기쁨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그분께 속한 자들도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존귀, 회복, 그리고 소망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날은 충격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잔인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현실이 마침내 하나님 없이 세워진 삶을 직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문제의 핵심이 계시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준비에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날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는 것은 그날이 이를 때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성경에서 매우 강조되는 그날의 두 번째 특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날은 계시의 날일 뿐만 아니라 정의의 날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과 고통 그리고 인간의 책임을 최종적으로 다루시는 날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또한 정의의 날이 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역사 속에서 답 없이 남겨진 것처럼 보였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다루시는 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음속 깊이 정의에 대한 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악과 억압, 폭력에 대해 분노하는 감정입니다. 이 감각은 우연이 아닙니다. 최종적인 정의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가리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진리를 거부하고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본문은 그 순간을 도덕적이며 영적인 결산으로 묘사합니다. 이는 충동적인 복수가 아니라 완전한 정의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하나님이 사랑이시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점을 자주 설명했습니다. 이 두 진리는 서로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함께 갑니다. 깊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생명과 가정, 그리고 민족을 파괴하는 악을 끝없이 외면하실 수 없습니다. 세상은 인간의 정의가 작동할 때 종종 이를 기뻐합니다. 범죄가 심판받고 억압자가 책임을 지며 피해자가 인정받을 때입니다. 동시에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차원에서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신다는 생각을 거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반복해서 말합니다. 로마서 2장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대로 갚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눈에 보이는 행동만이 아니라 선택으로 이루어진 한 사람의 전 생애를 말합니다. 그 심판은 피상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온전하고 공의로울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그날이 불공정하거나 자의적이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아무도 들어본 적 없는 규칙으로 놀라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시된 진리와 각 사람이 그 진리에 어떻게 응답했는지를 기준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이 순간을 분리의 날로 묘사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이미지는 구분과 명확함, 그리고 최종적인 결정을 보여줍니다. 누가 누구에게 속했는지에 대한 혼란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이 날을 하나님의 임재로부터의 분리로 묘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삶 전체에 걸쳐 내려진 선택이 그때에 결정적으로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은 자연스럽게 하나님 없는 영원으로 이어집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 가르침 가운데 가장 강력한 생각 중 하나로 사람들이 비록 잠깐일지라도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되고 자신들이 무엇을 잃었는지를 알게 될 것이라고 나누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형벌의 문제가 아니라 자각의 문제입니다. 진리가 우편했지만 거부되었다는 자각입니다. 동시에 그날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인류의 역사를 특징지어 온 불의와 고통, 그리고 아픔의 끝을 가리킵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하나님의 정의가 회복을 의미하기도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깨졌던 것은 고쳐질 것이며 왜곡되었던 것은 바로 잡힐 것입니다. 악이 마지막 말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현재의 불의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꿉니다. 모든 것이 지금 당장 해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모든 악이 즉시 처벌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답 없이 남겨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미래의 정의는 절망이 아니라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그날이 실제라면 현재의 삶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모든 선택과 태도, 그리고 진리에 대한 모든 응답은 영원한 무게를 지닙니다. 이 가르침은 빌리 그레이엄이 강조한 또 하나의 근본적인 진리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정의의 날이 될 그 동일한 날이 다른 이들에게는 구원과 영광의 날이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드러나는 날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정의의 날이 될 그 동일한 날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완전한 구원의 날이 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믿음의 시작이라는 의미를 넘어 하나님의 사역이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날에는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에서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이 안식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단어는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활동의 부재로서의 안식이 아니라 짐의 끝을 의미합니다. 죄와의 싸움의 끝, 불의로 인한 고통의 끝, 그리고 깨어진 세상에서 살아가며 겪는 끊임없는 긴장의 끝입니다. 성경은 이 순간을 영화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신뢰한 자들이 완전히 변화되는 단계입니다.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은 현재의 고난이 우리 안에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환경의 변화만이 아니라 상태의 깊은 변화를 가리킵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구원이 죄사함에서 끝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인간 존재의 완전한 변화로 절정에 이릅니다. 오늘날 연약한 것은 회복될 것이며 오늘날 제한된 것은 새로워질 것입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심장은 이 세상에서는 결코 가능하지 않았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에서 이 미래에 대해 말씀하시며 그분이 자기 사람들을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다고 하십니다. 이 약속은 단지 목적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를 말합니다. 그분과 함께 있는 것, 그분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그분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에서는 그분이 나타나실 때 우리가 그분과 같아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그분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최종적인 변화가 그리스도의 계시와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야가 분명할수록 변화는 더 깊어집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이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 장인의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장인은 자신의 작품의 품질로 알려집니다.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은 그분이 구원하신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이루신 일로 드러나실 것입니다. 초점은 사람들에게 있지 않고 그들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수 있었던 일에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에베소서 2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며 선한 일을 위해 창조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사역은 그 마지막 날까지 완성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 과정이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 날에는 온전히 드러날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현재의 고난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꿉니다. 지금의 고통은 마지막 장이 아닙니다. 상실은 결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죽음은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그리스도인의 소망이 도피가 아니라 기대라고 가르쳤습니다. 현실로부터의 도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에 대한 신뢰입니다. 이 소망은 인내의 의미를 부여하고 계속 나아갈 힘을 줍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한 외형적 새로움이 아니라 창조 전체의 완전한 회복입니다. 악은 제거되고 고통은 사라지며 하나님과의 교제는 완전해질 것입니다. 그날의 영광은 받게 될 것들에만 있지 않고 높임을 받으실 분에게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실 것입니다. 모든 존귀와 모든 감탄, 모든 기쁨이 그분께로 모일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그날이 온 우주 앞에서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드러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약함처럼 보였던 것은 지혜로 드러나고 패배처럼 보였던 것은 승리로 밝혀질 것입니다. 그날은 하나님을 신뢰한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내린 모든 선택, 조용한 모든 포기, 드러나지 않은 모든 인내가 온전한 의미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만약 그 날이 실제이며 계시와 정의와 구원의 날이라면 가장 중요한 질문은 그것이 언제 오느냐가 아니라 그 날을 맞이할 준비가 마음에 되어 있는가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그리스도의 재림 앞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언제 일어날지가 아니라 그 날이 올 때 각 사람이 어떤 상태에 있을지라고 가르쳤습니다. 성경은 그 날과 그 시간이 감추어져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님은 정확한 때를 아무도 모르며 천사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께서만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추측이 아니라 깨어있음으로 초대합니다. 이 가르침에 따르면 준비란 끊임없는 두려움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바르게 정렬된 상태로 사는 것입니다. 아모스 4장에서 성경은 너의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고 말합니다. 이 준비는 외적인 행위에 국한되지 않고 지속적인 내적 결단을 의미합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많은 사람들이 준비를 종교성과 혼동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가끔 교회에 다니고 의식에 참여하며 영적인 겉모습을 유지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어디에 자신의 신뢰를 두었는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의식이 아니라 관계에 기초한 확신을 요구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에서 바울은 스스로를 살펴 믿음 안에 있는지 시험해 보라고 권면합니다. 이 시험은 의심을 낳기 위함이 아니라 분명함을 주기 위함입니다. 준비된 마음은 자신이 누구를 신뢰하는지 아는 마음입니다. 준비는 지금의 삶의 방식에서도 나타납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서 모든 것이 멸망되고 새로워질 것에 대해 말한 후 사도는 묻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그는 기대와 책임 가운데 살아가는 거룩하고 경건한 삶에 대해 말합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 사람들을 현실에서 떼어놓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더 큰 사랑과 정의, 그리고 긍휼로 행동할 용기를 줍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알기에 가난한 자를 돌보고 용서하며 화해를 추구하고 정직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디도서 2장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절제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도록 가르치며 복된 소망을 기다리게 한다고 말합니다. 이 소망은 사람을 멈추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고립시키지 않고 세상으로 보냅니다. 성경은 또한 준비의 때가 바로 지금임을 보여줍니다. 고린도후서 6장에서 우리는 오늘이 구원의 날이라고 읽습니다. 내일도 아니고 모든 것이 완벽해질 때도 아니며 시간이 더 생길 때도 아닙니다. 오늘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응답은 미루도록 의도된 적이 없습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마음을 완고하게 하는 것이 항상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미루는 선택 하나하나가 결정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히브리서 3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영적 민감성은 지켜야 할 것입니다. 그날을 준비한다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자족을 버리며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확신의 기초입니다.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에 따르면 그리스도의 재림은 단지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의 삶이 의미를 갖게 하는 렌즈입니다. 그것은 우선순위를 재정렬하고 가치를 재정의하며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를 분명히 합니다. 만약 그 날이 실제라면, 그리고 성경은 그것이 실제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은 목적 있는 삶의 기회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오늘 모든 것이 지나간 후에도 남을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연구가 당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이와 같은 콘텐츠를 계속 보기 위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는 메시지의 도달 범위를 넓혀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 것을 바라보며 오늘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한다면 댓글에 준비됨이라고 적어주세요. 이 묵상이 당신과 함께 남기를 바랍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삶의 방향으로서.